릴리스라는 거는 내가 손목을 돌리는 게 릴리스가 아니라 스윙할 때 이렇게 움직일 때 관절이 접혀서 접혔던 것이 원위치로 풀어주는 거, 접혔던 것이 풀어져서 헤드가 이렇게 흔들리는 과정, 요런 상황을 갖다 릴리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안녕하십니까, 한해수 프로입니다. 어, 일단 먼저 지금까지 해수스윙에 대해서 어, 구독자분들께서 댓글을 달아주신 부분에 대해서 영상을 좀 만들어서 올릴까 하는데요. 그리고 이분 음, 댓글 중에 어, 채를 타겟 쪽으로 던지는 느낌으로 연습하는데 우측으로 쭉 빠지는 느낌이 납니다. 이런 느낌은 맞는 걸까요? 어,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우리가 어, 던져져라, 뿌려져라, 뭐 팔로우를 길게 해라, 이제 이런 얘기들이 일반적으로 있는데, 임팩 이후에 헤드를 타겟 쪽으로 던지는 거는 잘못된 겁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돼요. 제가 항상 몸에 달려 있다라고 표현하는데, 이게 만약에 공에 헤드가 있고 헤드 위에 달려있는 점과 이 헤드가 일직선이라면은 항상 일직선으로 타겟 방향에 일직선으로 빠지고 일직선으로 가게 됩니다. 올라갔다 떨어졌다 올라가면서. 근데 이 헤, 클럽 헤드는 우리 몸에 달려 있습니다. 달려 있는 지점은요, 척추 뒤에 여기 볼록 튀어나와 있는 부분, 여기서 양쪽 어깨가 시작이 되면서 팔과 클럽에 달려 있는데 콤파스처럼 사선으로 달려 있습니다. 사선으로. 그러면 어, 이 아, 내 가슴 앞에 있던 이 헤드가 나를 중심으로 콤파스를 상상을 하시면 됩니다. 연필을 꽂아놓고 중심축을 딱 꽂아놓고 움직이면 직선 운동을 하지만 직선 운동을 하지만 결국에는 회전 운동으로 이렇게 바뀌어지게 되는 거죠. 그러면 결국에는 이 헤드가 임팩 이후에 치고 나갈 때는 회전력에 의해서 타겟 쪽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타겟 좌측으로 빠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백스윙을 할 때도 일직선으로 빼려고 해도 어, 애초에 간격이 유지가 된다면 자연스럽게 회전이 돼서 안쪽으로 들어오게 되는 거죠. 근데 그 회전을 내가 몸을 돌리거나 일부러 손목을 돌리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니까 던져진다, 뿌려진다라는 거는 어, 이렇게 생각하셔야 돼요. 페이스면은 타겟을 보기 위해서 맞춰놨습니다. 근데 이 헤드는 나를 중심으로 움직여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뭐 지구가 태양을 중심으로 회전하듯이 이 헤드가 나를 중심으로 해서 움직이는 거죠. 그러면 결국엔 백스윙이라는 것은 목표 방향은 저기지만 이렇게 빠지는 게 백스윙이 아니라 앞에 있는 헤드가 내 등 뒤로 오는 것이 백스윙이 되는 겁니다. 그때 이 중간에 움직이는 과정을 갖다가 어디선 어떻게 돼야 된다, 어디서 어떻게 돼야 된다, 이런 이제 얘기들을 하는 거죠. 근데 이런 과정을 다 생각하면서 한 번에 들어서 채를 휘둘러서 공을 친다라는 거는 사실 불가능합니다. 그 타이밍을 맞추기가 너무 힘들어지는 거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백스윙은 그러면 내 몸 앞에 있던 것이 내 오른쪽 손목 팔꿈치 어깨 관절이 접혀서 뒤로 물러나면서 등 뒤로 물러나면서 백스윙이 되는 것이고요. 그러면 다운스윙 때 던져지는 거는 백스윙 top에서 공 쪽으로 던져주는 게, 등 뒤로 왔던 게 앞으로 던져주는 거, 이게 바로 던져지는 시점입니다. 그러면은 당연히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헤드가 바깥으로 던져지는 느낌이 나죠. 근데 중요한 건 백스윙 때 뒤로 와서 앞으로 던져졌으면 축이 유지가 된다면 공 맞음과 동시에 헤드는 이렇게 안고 돌아가게 돼 있는 거죠. 임팩 이후에도 타겟 쪽으로 보내려고 하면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어떤 스윙의 원리나 이런 부분들을 조금 더 이제 깊게 생각하시고요. 그리고 어 제일 안 좋은 방법은요, 스윙을 한 구간 구간 정확히 지키려고 이렇게 만들어서 하는 거는 어 그거는 너무 안 좋습니다. 예를 들면 우리가 원을 그릴 때 한 번에 쓱 그려야 되는데 너무 잘 그리려면 각이 지듯이 한 부분에만 너무 집중하면 나머지 전체의 균형이 깨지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연습하는 방법도 상당히 중요하죠. 알고 있는 이론도 중요하지만. 자, 열 번째 댓글인데요. 어, 비거리, 임팩트 다 좋습니다. 한 가지 훅성 구질, 구질이 발생하는데 해결 방법 알려주세요. 어, <clears throat> 어, 예를 들면은 이제 어, 훅성 구질이 난다라고 얘기하는 거는 음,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어, 훅이라는 거는 헤드가 미리 돌아가서 닫혀 맞아서 훅이 나는 건데, 그거는 이 오른쪽 팔의 면의 방향만 우리가 집중해서 몸 앞으로, 그래서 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손날이 공을 옆에서 이렇게 베고 이렇게 자르고 나간다라는 기분으로다가 해주시면 훅은 바로 없어져요. 근데 이제 어, 해수 스윙이라는 어떤 스윙 방식을 하면서 어, 훅이 난다라는 거는 내가 생각에는 그 레슨을 보고 그대로 흉내를 내지만 지금까지 내가 해왔던 스윙의 방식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은 어, 우리가 대표적으로다가 많이 하는 게 뭐 몸 앞에서 릴리스가 돼야 된다.
라는 거 많이 합니다. 근데 해수스윙은 릴리스가 없이 그냥 지나가야 됩니다. 그냥 지나갔을 때 헤드 무게 가속도에 의해서 릴리스가 자연스럽게 이루어집니다. 굳이 우리가 만들 필요가 없죠. 그리고 임팩을 정확하게 위해, 하기 위해서 여기서 채를 풀어, 일부러 풀어서 딱 떨어뜨리려고 하는 분들 많습니다. 일부러 떨어뜨리시면 안 됩니다. 모든 물체는 떨어지게 돼 있고요. 그 무게와 가속도에 의해서 더 잘 떨어지게 돼 있습니다. 이제 예전에 어떤 그런 스윙 습관이나 그런 이제 이론으로 인해서 어 막 중복이 돼 버리는 거죠. 그럴 경우에는 이제 훅이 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팔꿈치 면만 몸 앞으로 지나가야 된다라는 거 신경을 많이 쓰시면 돼요. 열한 번째 댓글인데 바로 나오네요. 릴리스는 안 해도 되나요? 어, 릴리스는 어, 하지 마셔요. 그러니까 릴리스가 돼야 되느냐 안 돼야 되느냐 문제가 아니라 릴리스는 다 되게 돼 있습니다. 왜냐하면 예를 들어서 이거 한번 해보셔요. 채를 거꾸로 잡고 왔다 갔다 이렇게 흔들어 보세요. 그러면 이, 이렇게 흔들 때 내 이 몸 앞에서 가장 끝쪽이 순간적으로 탁 치고 들어가는 느낌이 별로 안 나실 겁니다. 왜? 무게가 없기 때문이죠. 근데 이 클럽 헤드라는 이거 쇳덩어리거든요. 이 무게가 내가 움직였을 때는 그 무게감에 의해서 그냥 앞에서 착착 풀어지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릴리스라는 거는 내가 손목을 돌리는 게 릴리스가 아니라 스윙할 때 이렇게 움직일 때 관절이 접혀서 접혔던 것이 원위치로 풀어주는 거, 접혔던 것이 풀어져서 헤드가 이렇게 흔들리는 과정, 요런 상황을 갖다 릴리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릴리스는 원래 근본적으로 일부러 만들면 안 된다. 어, 아마추어 분들이 릴리스를 집중했던 거는 대부분 아마추어 분들은 슬라이스가 많이 납니다. 그리고 왼손이 많이 힘이 들어가죠. 어, 그러니까 예전에 어떤 그런 왼손 리드와 왼쪽 측면의 리드, 뭐 핸드 퍼스트 해야 된다, 이런 부분 때문에 왼손에 힘이 많이 들어가서 어느 시점에서 헤드가 탁 치고 나가야 돼, 풀려야 될 시점이 있는데 그게 안 되기 때문에 슬라이스가 나고 문제가 됐던 건데, 그래서 릴리스를 해라고 얘기를 했던 것입니다. 근데 해수스윙에서는 왼쪽으로 아예 배제하고 오른쪽으로다만 이렇게 집중해서 하기 때문에 어, 그런 부분들은 아예 신경 안 쓰셔도 되고요. 그리고 왼손 강하신 분들, 특히 왼손잡이 하시는 분들은요, 무조건 다 이걸로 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어, 제가 지금까지 가르쳐온 바로는 거의 백 퍼센트 다 효과를 보고 있습니다. 음.